나는 조선 전쟁사나 이순신의 생애에 관한 전문가는 아니다. 하지만 이순신의 생애는 내 마음을 크게 흔들었다. 나의 졸작소설 칼의 노래를 쓰려는 준비 과정에서 임진왜란 당시의 문헌과 기록, 이순신 자신이 남긴 글들을 정밀하게 읽게 되었다. 그러나 나의 독서는 아마도 국민교양 수준을 넘어서지는 못할 것이다. 이 빈약한 독서량에 나 자신의 헤아림을 곁들여 나는 이 짧은 글에서 이순신이라는 인격의 내면과 그의 리더십이 작동하는 모습을 복원해 보려 한다. 리더십이란 남을 지휘 통솔하고 장악하거나 자발적 헌신을 유도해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는 지도적 자질을 말한다고 할 것이다. 전쟁에서 리더십이란 고난을 돌파하고 고난을 향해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몰아가는 힘일 것이다. 이순신이 감당해야 했던 임진왜란, 정유재란의 특징은 대체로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다. 첫째, 이 전쟁은 한민족이 통일왕조 수립 이후로 치러야 했던 수많은 민족 방어전의 하나라는 점이다. 이 전쟁은 온 민족의 힘을 합쳐서 국토를 유린하는 압도적인 외세와 맞서야 했던 총력전이며 전면전이었다. 고구려, 백제, 신라의 삼국통일전쟁이나 또는 일본 중세의 군사적 패권을 건설하기 위한 내전 성격의 국지전과는 판이한 것이다. 둘째, 이 전쟁은 민족 방어전이라는 절체절명의 사명을 걸머진 사활적 싸움이었지만 그 사명의 막중함에도 불구하고 중앙정부나 지방정부로부터 아무런 물적, 인적 지원이 없었던 전쟁이라는 점이다. 중앙정부는 이순신에게 수군 통제사라는 지휘권을 인정해준 것뿐이었다. 그리고 이 지휘권은 끊임없는 정치적 감시와 박해의 대상이 되었으며 그가 투옥되고 백의종군하는 비극의 근원이 되었다. 전시의 지방 관아는 수군에게 일정한 군량을 제공하는 것이 원칙이었으나 피난민들의 경작지 이탈과 지방 관아의 부패 등으로 군량 징수는 용이치 않았으며 실제로 이순신의 수군 부대는 계사년 한 해 동안 한산 수영에서 극심한 식량난을 겪는다. 이 해에 이순신 휘하 수군 육천이백 명 중 십 퍼센트가 넘는 육백 명이 굶어 죽었고 나머지 병졸들도 극심한 배고픔과 질병으로 전투에 동원할 수 없게 되었다. 따라서 이순신의 전쟁 경영이란 적을 섬멸하는 전투 지휘뿐 아니라 군수, 병참, 보급, 직무, 부상자 처리에서부터 전함 제작, 화포 제작, 탄약 생산, 농경, 재렴에 이르는 전쟁의 모든 국면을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싸움이었다. 의주로 달아난 피난 조정은 오히려 남해안의 수군 진영에 대해 궁중용 소비물품을 요구해오는 판이었다. 이순신이 남긴 기록에 의지해서 그의 지도력이 작동하는 모습을 헤아리건대 그는 우선 이 모든 악조건과 그의 정치적 불운을 모두 사실로 긍정하고 있다. 사실에 정서를 이입시키지 않고 사실을 오직 사실로서 수용하는 태도는 그의 리더십의 한 중요한 본질을 이루는 듯하다. 그가 바다에서 벌어졌던 전투나 그의 신변에서 공적으로 발생한 일을 상부에 보고할 때마다 얼마나 사실성을 존중했는지를 드러내 보이면 다음과 같다. 개전 초기인 임진년 사월 십오일에 조정으로 보낸 장계는 전라좌도 수군절도사 신하 이, 삼가 비상사태에 대비하는 일을 보고합니다. 오늘 사월 십오일 술시에 받은 사월 십사일 발송된 경상 우도 수군절도사 원균의 공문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왜선 백오십여 척이 모두 향했다고 합니다. 이는 보통 때 있는 세견 종류와 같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신도, 군사와 병선을 정비해 강 어귀에서 비상사태에 대비하고 겸 전라관찰사 이광, 병마절도사 최원, 전라우도 수군절도사 이억기에게 모두 말을 달려 공문을 보냈습니다. 또한 바닷가 각 고을과 포에도 한꺼번에 말을 달려 공문을 보내 점검하고 바로잡아 비상사태에 대비하도록 했습니다. 임진년 사월 십오일 술시 절도사 이순신 올림이라고 기록했다. 이 보고서는 원균으로부터 입수한 정보를 다시 상부에 보고하면서 전해들은 정보와 자신이 내린 조치를 정확히 분리하고 있다. 원균의 첩보에 따르면 웬 수상한 선단이 부산 앞바다에 나타났다는 것이고 이순신은 이 첩보를 다시 간접정보로서 상부에 보고하고 있다.
그리고 일 차 첩보가 발송된 시간과 이 첩보가 자신에게 도착한 시간 및 이 첩보를 다시 상부에 보고하는 시점을 날짜와 시간까지도 소상히 기록하고 있다. 또 이 첩보에 대한 자신의 판단으로서 이 일본 선단이 무역선인지 전투함인지는 알 수가 없으나 그 규모가 백오십여 척이라는 점을 보아 무역선으로 보기는 어렵다는 정황 판단을 보고하고 있다. 또 이 같은 정황 판단에 따른 자신의 조치로서 인접 육군부대와 수군부대에 이 정황을 통고했고 자신이 관장하고 있는 경비구역 안에 비상경계령을 발령했다고 보고하고 있다. 그리고 조정으로 가는 이 보고서가 사월 십오일 술시에 발송된 것임을 명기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정보가 유통되는 시점은 원균의 적 동태 탐지가 사월 십사일이고 이 첩보가 다시 조정으로 올라간 시간은 다음 날인 십오일 술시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이다. 이순신은 십오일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원균의 통고를 받고 그 두 시간 안에 상황을 판단하고 자신의 조치를 끝내고 나서 다시 상부로 보고했다. 이 보고서의 특징은 정보가 유통되는 단계에서마다 정보의 발송, 도착, 이 차 발송, 정보에 따른 판단, 판단에 따른 조치의 내용을 확연히 명기했다는 점이다. 자신이 전해들은 상황과 자기 자신의 판단과 조치를 이순신은 뒤섞지 않았다. 이 같은 보고서 작성의 원칙은 그의 지도적 성품의 일면을 확연히 드러낸다. 이 첩보는 이순신이 앞으로 닥쳐올 기나긴 전쟁과 시련에 관해 입수한 첫 번째 첩보이다. 원균의 첩보는 매우 부정확하고 근접도가 떨어진다. 원균은 부산 앞바다에 몰려온 백오십여 척의 선단의 성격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 원균은 근접 관찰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 첩보는 군대를 움직일 만한 정보가 되지 못했다. 이순신의 보고서는 이 불완전한 정보를 윤색하지 않고 그 불완전성을 온전히 유지함으로써 사실성에 도달했다. 그리고 사월 십오일 하루 동안 시간이 경과할수록 적정은 더욱 다급하고 확연해진다.